바지락을 이제 함께 넣어 이렇게 썰어 주겠습니다. 파는 이렇게 썰겠습니다. 이렇게 씨가 근데 그렇다고 해서 김치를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지금 고춧가루 2큰술 정도 싹 깎아 여기에 다진 마늘 들어갔고요. 조선간장, 국간장인데요. 여기에 참기름은 작은 걸 파를 볶았으면은 고춧가루를 넣어서 볶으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볶아줘요. 사태고 김치 썰어 놓은 거 지금 한 2컵 반 정도의 지금 물을 넣었어요. 한 15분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조개를 넣겠습니다. 바지락 조개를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로 떠서 이렇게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것도 한 3, 4분은 끓이셔야 돼요. 그래야 넣고 충분히 좀 끓여주셔야 됩니다. 간장으로 간을 조금 이렇게 하셔. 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넣으시면 됩니다. 바로 그냥 깨트려서 마지막에 후추 좋아하시는 분들은 후추 조금 이렇게.